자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트라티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갑작스럽게 이 개발사가 공식 오피셜로 기존에 발표했던 이 내용을 좀 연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에 대한 실망감으로 현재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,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현재 보여지는 핵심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타하는데 도움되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요즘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게 끌고 가기보다는 반등 나왔을 때 빠르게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는 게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을 여러분들께 적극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, 최근에 어떠한 내역이 나왔었냐? 자, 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이 분에 가스코인 칠천구백칠십 원에 팔천구백이십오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? 이거는 차트를 보면 정답이 나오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요, 관심 종목을 어떻게 등록을 해놓냐면 이전에 굉장히 강한 힘을 증명한 종목들, 그 중에서도 수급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많이 봅니다. 그런데 얘는 어떠한 모습이 나오게 되었냐면 그 이전까지 꾸준하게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하다가 여기에서 저항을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이 거래량과 함께 나오게 되었습니다. 거래량이 많이 좀 나오다 보니까 이게 작아 보이겠지만 당시에는 말랐던 거래량을 돌파시키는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박스권 바닥이네, 들어가야겠다, 여기서 들어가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. 수급 들어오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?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가격적으로 지금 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. 근데 아니 만 원 이상까지 이렇게 올라갔는데 너는 왜 이 구간을 목표로 잡았냐? 요거 좀 설명드리면 애초에 육십일 선까지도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 근데 여기 저항 있잖아요. 그러면 가다가 여기서 멈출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일단 십이 퍼센트 생각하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것이고, 실제로 이 이상으로 끌고 가셨던 분들은 더 먹은 거죠. 그리고 무엇보다 십이 퍼센트라는 게 작은 수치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만족을 하셨다. 요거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, 네, 가스만 있었을까요? 아닙니다. 그 전에도 있었어요. 어떠한 종목? 일월 십오일 칠리즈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. 자, 근데 칠리즈 요즘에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? 약간 조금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는 하지만 백육십 원 부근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무리 없었던 거고, 이만큼 올라갔는데 수익을 못 봤다? 그러면 그게 좀 이상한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칠리즈와 가스를 통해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천만 원이면 이백사십만 원이거든요. 혼자 하면서 단타를 하는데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거 참고하시면 어떻게 될까요? 매매 퀄리티가 높아지게 되겠죠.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, 괜찮았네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현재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? 일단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에 이월 일일 날 이 토큰 스왑 및 migration을 진행을 하려던 그 일정 있죠. 이거를 삼월로 연기했다라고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. 정확한 날짜는 이 삼월도 초가 아니고요. 이십일일, 어떻게 보면 말이라고 볼 수 있는 요 기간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, 어, 지금이 일월 이십일이기 때문에 대략 두 달 정도 아, 기다려야 되는구나 라는 게 보여지게 되었죠. 하면은 당연히 사람들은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? 너무 긴데. 그러면 어, 야, 일단은 매도하죠. 그리고 나중에 다시 들어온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너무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힘들다, 버티는 게. 그래서 이제 이러한 내용 때문에 쭉 빠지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돼요. 그게 뭐냐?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매도하고 나중에 일정 임박을 했을 때 그때 다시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다면, 일단 매도를 했다라고 해서 현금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종목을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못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 기간 동안 손실은 손실대로 받는데 수익도 못 봤다면 최악인 거죠. 그런데 두 번째, 버티잖아요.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두 달 정도 버티게 되었을 때 분명히 최근에 있는 고점까지는 올라올 거거든요. 그러면 손실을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이고, 그리고 이전보다 확실하게 좋은 일정이 임박을 하는 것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두 달 동안 힘을 더 모을 수도 있잖아요. 고점 돌파의 파급력이 조금 더 세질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 두 달을 버텨갖고 대박, 이것까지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러한 과정이 있고, 잘만 하면 추가 매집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네, 이제 이건 여러분들 취향껏 진행을 하는 거라 정확하게 뭘 해라 라고는 이제 말을 못 하긴 하거든요. 하지만 제 개인적인 성향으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혹시 팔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판다라고 다른 종목 들어간다라고 해가지고 이거 바로바로 회복한다라는 그 보장이 없거든요.
그런데 얘를 가지고 있으면 최소한 최근에 들어오셨다라고 하면은 본전까지는 가능할 것이다라는 어느 정도의 보장이 있어요. 내 돈 소중한 만큼 이걸 생각을 하시면서 조금 더 빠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버티면서 좀 나쁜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지 않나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여유 현금이 있다면 이렇게 빠지는 거 딱 봤을 때 일정 남은 거 보고, 그리고 여기에서 추세 잡히는 거 보고 추가 매집까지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물타기 성공한다면 두 달 뒤에 올라가는 거 볼 수밖에 없을 것이다. 자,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말은 했어도 알죠? 혼자 하기 힘들다라는 거. 이렇게 빠지는 거 누가 제정신으로 계속 보고 있습니까? 자, 그래서 저도 말하면서도 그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안내를 하나 드릴까 하는데, 어떠한 방안이냐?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트라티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끝내놨거든요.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긴 어떤 거 써놨냐? 최근에 매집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. 제가 예상하는 고래들의 평균 단가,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향후 일정에 따른 차트 분석, 지지라인 어디고 저항라인 어디고 경우의 수 우리가 어떻게 잡아가야지 옳은 것인지 여기에 집중해서 스트라티스 분석을 했으니까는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는데 도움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 지었다, 이 어려운 시장에 힘을 얻었다 라고 하게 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동성 계속되고 있고 머리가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매매를 안 할 수는 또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현재 어떤 걸 진행하고 있다? 단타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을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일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이 분에 가스코인 칠천구백칠십 원에 팔천구백이십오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근데 왜 하필 가스였냐? 저 같은 경우에는요, 확실하게 힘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일단은 증명된 종목들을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해놓고요. 최근 기준으로 수급 들어왔다 싶으면은 싹 맨 위로 올려놓습니다. 그리고 그 종목들만 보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가스는 어떠한 상황이었냐? 계속해서 적은 거래량을 통해 가지고 횡보, 박스를 그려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여기에서 저항을 한번 돌파하고요. 여기서 또 한번 갑자기 큰 수급이 들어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? 뭐 있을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. 이 구간을. 그런 상황에서 쭉 빠지고 어, 저점 왔다. 이거는 들어가더라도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, 제 생각이 맞았는지 빠른 시간 내에 쭉 올라가면서 지금은 얼마까지 가게 되었다? 만원 돌파. 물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여기이기 때문에 만원 여기까지 못 갔을 거예요. 그렇지만은 여기도 저항이 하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보수적으로 말씀드려가지고 십이 퍼센트 달성이 되는 거지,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이것도 먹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. 힘이 들어온 것들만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계속해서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실제로 많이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리고 솔직하게 십이 퍼센트라는 게 결코 적은 건 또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전에도 어떠한 종목이 있었냐면 일월 십오일 칠리즈 오후 세 시 삼십이 분에 백삼십삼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거든요. 이 종목도 어떻게 되었다? 지금은 좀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백육십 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러면 백삼십 원 부근에 우리의 목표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됐을 것이고 얘도 십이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었겠습니까? 그럼 두 종목 해서 십이 더하기 십이, 이십사 퍼센트 나오게 된 것이고요. 그러면 천만 원이면 이백사십만 원인 겁니다. 여러분들 충분히 이 정도면 괜찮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래서일까요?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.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잘 따라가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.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